이 독해가 어려운 게 뭐냐면 뭐뭐는 뭐뭐다 이런 문장은 당연히 애들이 다 읽어요. 이런 부분들을 이해 못하는 애들은 없는데 독서가 점점 어려워지는 게 뭐냐면 소재 자체를 어렵게 내기보다는 문장을 두 겹, 세 겹을 묶어가지고 내요. 안에 문장을 또 넣고 밖에 문장을 또 넣고 이걸 주르륵 이어가지고 콤마를 두 번을 찍는 문장이 세 개가 겹쳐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애들이 그때부터 무슨 말인지 모르고 눈으로 읽게 되거든요. 왜냐면 문장을 잘라내지를 못하기 때문이에요. 주어나 서술어가 뭔지, 여기서 그래서 핵심이 뭐고, 아 이게 그래서 그냥 세부적인 정보구나 라는 걸 구분을 해내야 문제를 풀 때 바로바로 해결이 가능한데 그게 안 되니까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독해를 위한 문법은 문장에 초점을 맞춥니다. 주어, 서술어 요 틀을 기본으로 갖고 문장을 어떻게 끊어 나가야 되는지를 배우고 그걸 어떻게 이해해 나가야 되는지를 문장 단위로 배우는 게 목적이고요.